그럼 지금부터 7개의 SCAMPER 키워드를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까요?
SCAMPER 방법론이 적용되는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가 있을 텐데요. 이해를 돕고자 예를 좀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까요? 대체하기는 뭐가 있을까요?
대체하기는 요즘 직방이나 다방 같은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오프라인 부동산 서비스를 대체하고 있죠. 그럼 혹시 제거하기에는 어떤 예들이 있을까요?
제거하기요. 뭐 요즘 워낙에 이제 학생들은 많이 쓰고 있는 그 무선 이어폰 같은 것들이 제거하기에 해당될 것이고, 그리고 제 로망인데 그 날개 없는 선풍기 그거 같은 제품들도 예, 그렇죠.
네네. 자땡.
선풍기의 날개를 없앰으로써 이 제거하기의 SCAMPER 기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, 네.